지불 방법, 지불 금액의 차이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 좀 해볼게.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써있는 문제랑 여러분 교재에 있는 문제 잘 비교해서 보세요. 자, 문제를 또 그려볼게요. 자, 10원짜리 3개, 1개, 2개, 3개, 50원짜리 3개야. 50, 50, 50, 100, 100 이렇게 있대요. 이런 상황에서 지불하는 방법을 구하래. 지불하는 방법. 이 얘기는 뭐냐면 카드를 우리가 만약에 얘기를 좀 해볼까? 아이스크림 먹는다 합시다. 카드로 1,000원치를 먹는 것이랑 동전 100원짜리 10개로 먹는 것과 500원짜리 2개로 먹는 것을 다 다른 거예요. 왜냐면 지불 방법인 거니까. 방법, 카드냐 동전이냐 100원짜리냐 500원짜리냐 또는 10원짜리냐 다 다른 거죠. 지금 그런 상황이야. 자, 따라서 이렇게 보자. 자, 여기 100원짜리로 낼 수 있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야. 왜냐면 한 개 낸다, 두 개 낸다, 안 낸다. 3. 50원짜리는 네 가지예요. 한 개 낸다, 두 개 낸다, 세 개 낸다, 네 개 낸다, 안 낸다. 네 가지. 얘도 마찬가지 네 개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다 구해볼까? 자, 얘는요 3 곱하기 4 곱하기 4가 되겠어요. 100원짜리 내고 이렇게 볼까? 얘가 지금 오른쪽 주머니고요. 얘는 왼쪽 주머니, 얘는 뒷주머니야. 자, 오른쪽 주머니 뒤져보고 왼쪽 주머니 뒤져보고 그리고 뒷주머니까지 뒤져봐야지 내가 가진 돈의 전부 또는 일부를 다 사용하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얘가 또는 이라고 해서 더하는 게 아니야. 상황을 판단해 봤을 때 앞주머니, 옆주머니, 뒷주머니 얘 다 그리고잖아요. 따라서 얘가 되는 건데 여기다 빼기 1 할 거야. 빼기 1. 왜 빼기 1을 할까? 왜 빼기 1을 할까? 왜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 0 내는 것은 제외한다. 즉, 이 3이 100원짜리 안 내는 것이 들어있는 거고, 얘는 50원짜리 안 내는 것, 얘는 10원짜리 안 내는 것이 들어있는데 모두 다 안 내는 경우가 여기 포함되잖아요. 따라서 그거 하나 빼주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47이 된대요. 자, 또 해볼게요. 또 해볼게요. 자, 문제는 얘인데요. 이번엔 차이가 뭐냐면 금액이에요. 금액. 얘는 1,000원짜리를 카드로 먹는 것과 1,000원짜리를 지폐로 먹는 것을 똑같은 거야. 왜냐면 금액인 거니까 돈만 맞으면 되는 거야. 돈만 맞으면. 얘가 좀 어려운데요. 자, 얘는 푸는 방법 외울게요. 지금부터. 10원짜리 1개, 2개, 3개가 있고요. 50원짜리 3개 있고요. 그리고 100원짜리가 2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어떤 판단부터 해야 되냐면, 자, 잘 들어봐. 작은 단위의 것을 합쳐서 그 바로 윗단위가 나오면, 자, 다시 10원짜리 합쳐볼게요. 혹시 바로 윗단위인 50원 나오니? 안 나오죠. 이거는 불가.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바로 아랫단 단위인 50원짜리들을 합쳐서 100원이 나올 수 있니? 있죠. 가능하죠? 자, 가능하잖아. 그렇게 된다면 얘를 쪼개는 거야. 걔를 쪼개는 거야. 즉 10 놔두고 10 놔두고 10 놔두고 이 100원짜리를 바로 아랫 단계인 50원짜리로 하나, 둘, 셋은 기존에 있고요. 바로 이것과 이것이 50원짜리가 50원짜리로 4개로 끊어준 거죠. 이렇게 된다면 끝났어. 자, 얘는 50원짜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8, 8 이해 가죠? 얘는요, 하나, 둘, 셋, 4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냐면 8 곱하기 4 빼기 1에서 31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두 개 내는 것은 100원이잖아. 이거 한 개 낸 것과 똑같다고. 근데 그 차이를 어떻게 두냐고. 바로 아랫단계에 50원짜리를 다 끊어가지고 50씩 얘가 단위를 끊는다면은 얘가 바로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차이를 둘 수가 있는 거죠. 한 개냐, 두 개냐, 셋, 넷. 오케이? 한 개면 50, 두 개면 100이 되는 거잖아요. 이걸 이렇게 별도로 보지 말고 끊어서 보자고. 자, 이거 좀 중요해요. 자, 다시 설명해 볼게. 하위 단위의 것을 합쳐서 바로 윗단위가 나오게 된다면 그 윗단위를 이렇게 쪼갠다고. 하지만 얘는 불가능하죠. 왜냐면 10원짜리 3개를 합쳐봤자 30밖에 안 되잖아. 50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얘는 불가능. 당연히 얘도 불가능. 근데 밑에 50원짜리 3개야. 당연히 이걸 합치면 150원, 즉 100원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얘가 지금 변신할 수 있는 거니까 큰 단위인 것을 그 바로 아래로 쪼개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고요. 그리고 8, 4의 의미는 얘랑 똑같고 중요합니다.